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요괴워치2 원조 본가 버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공략은 이제 여러분들도 요괴들을 많이 키우셨을 텐데요. 요괴워치2에서는 요괴들의 레벨 말고도 공격기술 레벨, 요술기술 레벨, 필살기 기술 레벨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갖고 있는 무사냥을 한번 보면은 지금 레벨은 99인데요. 전환을 눌러보면은 공격기술 레벨은 10, 그 다음에 요술 기술 레벨은 2, 필살기 기술 레벨은 2 이렇게 해서 필살기나 요술 공격의 데미지가 엄청나게 낮아요. 그래서 실제로 써보면은 일반 공격은 데미지가 엄청나게 높은데 필살기를 썼을 때는 생각하는 만큼 데미지가 안 나오기도 합니다. 이런 기술 레벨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필살기를 많이 쓰면은 필살기 레벨이 올라가고 요술 공격을 많이 하면 요술 레벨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레벨을 올릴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올리려면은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은 아이템을 사용해서 올리는 건데요. 아이템 중에서 자, 여기 도구에 보면은 비장의 공격술 아니면 영혼의 비밀 이런 아이템들을 쓰면은 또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아이템 같은 경우는 아이템을 가끔가다 얻을 수도 있는데요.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차 영차 서점, 상점가에 있는 영차 영차 서점에 오면은 이런 레벨들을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이 팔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것들의 가격들이 진짜 비쌉니다. 자, 비장의 공격수 20만원, 최고의 기술, 요술의 레벨을 올려주는 건데 이것도 20만원, 그리고 이것도 20만원, 그리고 게으름을 자주 피우는 요괴들한테는 삶의 지혜라는 아이템을 써주면은 조금 성실해지게 되는데요. 이 아이템은 무려 25만원이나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요괴들을 더 많이 얻게 될 텐데요. 그 요괴들을 키울 때 이런 아이템들을 써야 되는데 돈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돈을 벌 수 있는 공략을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돈 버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소개를 할 건데요. 첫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진 우파우파를 잡아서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경험치를 벌면서 돈을 벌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요. 저는 돈만 한번 어느 정도 속도로 벌 수 있는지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파티는 공격하는 요괴들로 무조건 넣는 게 가장 빠르고요. 경험치는 따로 올리는 게 더 편해요. 둘 다 같이 하려면 돈도 조금 느려지고 경험치도 느리게 얻기 때문에 돈을 벌 때는 공격하는 요괴들, 무사냥 같은 요괴들만 몽땅 넣어서 싸우면 진짜 금방 잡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템 같은 것도 치명타가 나오는 아이템, 아니면 공격력을 올려주는 아이템 이런 거를 끼고 속도를 올려주는 아이템 이런 것들을 끼고 있으면은 하나 잡는데 진짜 빨리 잡을 거예요. 자, 한번 잡아보죠. 어느 정도 걸리는지 보죠. 자, 필살기도 따로 쓸 필요 없고요. 그냥 공격하는 걸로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그리고 이 상태로 그냥 공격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속도로 5만씩 벌 수 있는지 보죠. 아마 한 2분 정도, 2분도 안 걸릴걸요? 벌써 반 넘게 깎였죠? 자, 조금만 더 때리면 되겠네요. 때려, 때려. 오케이. 자, 대충 한 1분 조금 넘게 걸리네요. 1분 좀 넘게 걸려서 5만 정도를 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이 좋으면 또 완전 깨우개 이런 아이템도 주기도 하니까 한번 또 보죠. 완전 깨우개 좋네요. 그러면은 한 판에 7만이 넘는 돈을 벌 수가 있는 거네요. 자, 5만보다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요괴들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요괴워치에서는 요괴들의 스킬이라는 것을 갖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더부살이신이라고 하는 요괴는 스킬에 운수대통이라고 해서 배틀에서 받는 돈이 조금 늘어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실제로는 30% 정도가 늘어나게 되는데요. 더 중요한 것은 이 요괴들의 효과는 중복해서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두 마리를 넣게 되면은 60%, 세 마리를 넣으면 90% 이런 식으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으니까 더부살이신 같은 요괴를 한 3마리 정도 파티에 넣고 하면은 돈을 평소에 버는 것보다 90%를 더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부살이신이라는 요괴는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정말 돈을 벌기 위해서 태어난 요괴라고 얘기를 해도 됩니다. 더부살이 신을 영혼으로 바꿔서 더부살이 신의 혼을 만들게 되면은 능력이 배틀에서 받을 수 있는 돈이 매우 늘어난다 라고 해서 레벨이 1일 때는 10%, 그 다음에 레벨이 1씩 오를 때마다 1%씩 더 늘어서 레벨을 10까지 올리면은 최대 20%까지 늘게 됩니다. 그리고 얘도 중요한 게 뭐냐면 영혼 같은 게 중복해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6마리한테 6개를 전부 다 껴주면은 총 120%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돈을 진짜 엄청나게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총 더부살이를 9마리를 잡아야 되는데요. 9마리를 잡은 다음에 전부 다 더부살이 신으로 바꿔주고 3마리는 파티에 넣어주고 6마리는 영혼으로 바꿔서 장착을 해주면은 돈을 진짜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부살이 같은 경우는 과거에 있는 산들리 마을에 독고산에서 만날 수가 있는데요. 독고산의 맨 위쪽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물총새 계곡. 그래서 우점이도 여기서 만나게 되는데 우점이는 경험치를 위해 잡는 요괴고, 그 다음에 더부살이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위해 잡는 요괴겠죠. 자, 우점이도 있죠. 그리고 더부살이 같은 경우는 수북털을 만나도 더부살이가 꽤 잘 나오더라고요. 자, 더부살이가 나와주려나? 더부살이가 이렇게 두 마리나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우점이만 빼고 수북털이나 더부살이가 보일 때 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과자를 좋아하는 요괴인데요. 굳이 과자를 뭐 줘도 되고 안 줘도 되는데 굳이 줄 필요는 없어요. 대신 얼짱견이나 인기마누스 같은 요괴를 파티에 넣고 하면은 그나마 조금 친구가 빨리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이미 9마리를 전부 다 더부살이 신으로 키워놨고요. 근데 친구 같은 경우는 6마리까지 밖에 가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6마리가 만약에 찼으면은 요괴들을 더부살이 신으로 진화를 시키던가 그래야지 그 이상 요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7번째부터 요괴들은 더 이상 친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요괴들이 6마리까지 친구가 되었을 때는 그 요괴들이 영혼 변화를 하거나 진화를 시켜야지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더부살이를 잡을 때까지 조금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금방 나오죠? 수북타를 만나면은 이렇게 금방금방 나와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찌르기까지 하면 좋은데요. 그거는 귀찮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잡는 게 더 낫더라고요. 찌르기 하면은 기다리는 시간도 있고 해서 제 경험으로는 그냥 어차피 <laughs> 대충대충 그냥 빨리 잡는 게 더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조금 더 잡아보죠. 친구가 될 때까지 잡아보죠. 이렇게 더부살이도 또 나오기 때문에 우점이만 빼고 다 만나보시면은 <laughs> 더부살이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점이만 안 만나면 돼요. 오케이. 자, 근데 친구가 좀 안 되네. 더 먹고 싶어. <laughs> 간다. 자, 친구가 되어주려나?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더부살이를 친구로 만들고 나서 더부살이를 레벨 28까지인가 키우면은 더부살이신이라는 요괴로 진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더부살이. 자, 그래서 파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짜시면 되는데요. 앞쪽에는 꼭 무사냥이 아니어도 되고 자신이 갖고 있는 요괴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요괴 3마리, 그러니까 빠르게 진 우파우파를 잡을 수 있는 요괴 3마리를 넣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돈을 늘려주는 더부살이신 요괴를 3마리 넣어주고, 그 다음에 6마리 요괴들한테 전부 다 더부살이 신의 혼이라는 영혼을 전부 다 껴주면 됩니다. 자, 저는 더부살이의 신 영혼 같은 경우는 아직 레벨 10까지는 올리지 못해서 지금 6, 7, 8 이 정도인데요. 이 상태로 진 우파우파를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아까 전에 그냥 싸울 때는 5만밖에 받을 수가 없는데요. 지금 이렇게만 해도 그 도깨비불을 통해서 돈이 많이 늘게 하는 2배, 그거를 얻지 않아도 충분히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자, 이런 거는 넘겨주고, 진 우파우파에서 하는 게 좋은 게 뭐냐면 필살기 같은 거를 굳이 쓰지 않고 그냥 가만히 냅둬도 다 클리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레벨 좀 조금 높아지고 공격력이 많이 세졌을 때 오면은 돈 벌기가 진짜 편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그냥 이렇게 냅두면 알아서 잡아요. 이렇게 하는 동안 다른 거를 하고 있어도 되고 가만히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자, 그럼 또 잡아보도록 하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핀이라도 꽂아주면은 좋고, 근데 지금 방어막을 만들었네. 그러면은 핀도 꽂아주고 좀 공격을 해보죠. 오케이.
자, 무사냥뿐만 아니라 겁주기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겁주기는 저기 머리 옆에 있는 더듬이 같은 거를 없애게 되면은 그 무기볼수라는 스킬이 발동이 되기 때문에 겁주기도 데미지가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겁주기를 3마리 쓰셔도 진짜 좋아요. 저는 이제 겁주기를 아직 키워놓지는 않아갖고선 무사냥으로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빙의가 걸리긴 하는데요. 이런 것도 걸리면은 풀어줘도 되고, 이게 귀찮으시면 이것도 그냥 냅둬도 레벨이 높은 상태에서는 딱히 상관이 없어요. 자, 근데 이거는 풀어주죠. 오케이. 자, 이것도 안 풀어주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거니까. 야, 근데 정할 수 없대. 아, 2마리밖에 못 풀었네. 자, 그냥 잡죠 뭐. 오케이. 그냥 화면만 보고 있으면 돼요. <laughs> 빠다랑 깐다. 금방금방 깎죠, 체력을. 자, 이제 가운데다가 핀을 꽂고 그냥 공격을 해서 잡아버리죠. 자, 조금만 더 공격하면 잡을 수 있겠네. 오케이. 야, 게으름 떨지 말고. 자, 그리고 이런 것도 레벨이 높은 상태에서는 맞아도 체력이 그렇게 많이 달지 않고, 그 다음에 빗나가기도 하기 때문에 굳이 저런 것도 파란색도 없애줄 필요는 없어요. 자, 이제 때려. 오케이. 자, 이렇게 잡고 나면은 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보죠. 지금 도깨비불도 없애지 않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요. 아까는 5만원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인지 보죠. 자, 13만 8천원. 엄청나게 많이 받을 수 있죠. 13만 8천원. 자, 이번에는 도깨비불에서 2배, 3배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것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 자, 도깨비불이 나와줬는데요. 오케이, 돈 2배. 자, 돈 2배가 될 텐데요. 그러면은 잡아보도록 하죠. 자, 이제 잡았는데요. 아마 돈이 2배가 될 거예요. 아까 얼마였죠? 13만 얼마였나? 자, 한번 보죠. 자, 돈이 27만 6천. 아까 13만 8천이었나 보네요. 자, 이런 식으로 도깨비불이 뜨게 되면 2배, 노란색이 뜨게 되면 3배가 되고요. 그냥 잡아도 13만 얼마, 이 정도까지 벌 수가 있기 때문에 더부살이신, 그 다음에 더부살이신의 영혼을 끼고 하면은 돈을 진짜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적을 잡아서 나오는 아이템들을 모아서 팔아서 그걸로 돈을 버는 방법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템들을 잘 나오게 해주는 영혼 아니면 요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아이템을 잘 나오게 해주는 요괴를 먼저 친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 요괴 같은 경우는 브러버라는 요괴인데요. 여기 진달래 다운타운의 편의점에 오른쪽에 보면은 커다란 골목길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면은 아마 운송로라고 나올 텐데요. 여기에서 브러버라는 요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2랭크의 요괴이기 때문에 뭐 친구가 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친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얘 같은 경우는 라면을 좋아하는데요. 2랭크 요괴이니까 아마 굳이 안 줘도 될 거예요. 자, 일단 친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이제 이것도 역시 중복이 되기 때문에 뭐 3마리 정도 있어도 되는데요. 일단은 한 마리 정도만, 아, 친구가 안 됐어. 한 마리 정도만 일단은 노려보도록 하죠. 야, 잠깐, 브러버 없잖아. 자, 없으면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도록 하죠. 야, 2랭크 요괴 주제에 D랭크 같은 애들보다 더 친구 안 되는 거 아니야, 혹시? 여기 있다. 자, 이번에는 라면을 주지 말고 그냥 잡아보죠. 라면이 비싸서 싫어하나? <laughs> 야, 침도 그렇게 흘리고 있으면서. 자, 아, 친구가 안 되네, 생각보다. 빙의 걸기 귀찮은데. 자, 다시 한번 잡아보죠. 라면이나 다시 한번 주고, 라면을 조금 싼 걸로, 특라면. <laughs> 이 정도면 되겠지? 짱 좋아! 자, 짱 좋으면 친구 좀 내줘. 브러버 과연? 아, 친구 안 돼, 브러버. 왜지? <laughs> 왜 싫어하는 거야? 그러면 더 싼 라면을 줘볼까요? 더 싼 라면? 자, 더 싼 거를 줘보죠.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돼지고기 라면. 이 정도면 되겠지? 자, 이것도 짱 좋아? 짱 좋아! <laughs> 오케이. 잡아보죠. 아, 2랭크 요괴 주제에 친구가 안 되려고 하네. 자, 오케이, 브러버. 자, 얘는 가장 싼 라면을 줘야 되는 것 같네요. 네 친구가 브러버. 나도 동료가 되면 안 될까? 침은 닦어, 침은 닦고.
부러워.
브러버. 자, 이렇게 해서 브러버를 얻었는데요. 얘가 갖고 있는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나간 다음에 오케이. 자, 그래서 브러버라는 요괴가 가진 스킬이 바로, 자, 여기 있다. 욕망이라고 해서 적이 아이템을 잘 떨어뜨리게 된다라고 해서 2랭크 요괴이지만 이런 스킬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친구로 만들기도 쉽기 때문에 얘 같은 요괴는 뭐 3마리를 넣고 파티에 넣는다던가 아니면 한 마리 정도만 있어도 사실은 충분해요. 자, 그리고 사실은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영혼들 중에서도 아이템을 잘 나오게 해주는 영혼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살모사 심판의 혼이라고 해서 적이 아이템을 떨어뜨릴 확률이 매우 상승한다 라고 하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이 영혼도 한번 얻어보도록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얻은 다음에 레벨을 10까지 올렸고요. 살모사 심판 말고도 긴코의 혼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매우는 아니고 그냥 확률이 상승한다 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긴코를 말고 오늘은 살모사 심판을 한번 찾아서 잡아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살모사 심판이라는 요괴는 여기 현대에 있는 산들리 마을에서 풀에서 A랭크 반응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풀숲 같은 경우는 오른쪽 아래에 보면 분교라고 해서 학교가 있는데요. 그 아래쪽에도 풀숲이 있는데 거기서도 잘 나오기는 하는데 문제는 만약에 안 나왔을 때 저장을 하고 불러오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독고산의 바로 아래쪽에 있는 이 철망을 따라서 이렇게 찾다 보면은 A랭크 반응이 있을 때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학교가 있는 쪽에서 잡아도 되긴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저장하고 뭐 불러오고 이러는 게 귀찮다 보니까 여기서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좋으실 대로 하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A랭크 요괴다 보니까 뭐 그렇게 쉽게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자, 일단 뭐 나와야지 얘기를 하지. 나왔다. 자, A랭크 반응이 있죠. A랭크 반응이 있으면은 이쪽으로 끝에 간 다음에 여기 안 보이는 곳으로 들어가면은 숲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하죠. 살모사 심판이 있을 거예요. 여기 있네. 자, 일단은 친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잡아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얘가 은근히 빨라요. 빨라서 이게 쫓아가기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오케이, 드디어 했어. 자, 그럼 살모사 심판 잡아보도록 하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A랭크 요괴에다가 생선류를 좋아하는데요. 너무 비싼 생선을 주면은 조금 아까우니까 두 번째 생선 정도, 그러니까 성게 정도를 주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 자, 대신에 이제 빙의를 걸어주고, 아, 잠깐, 야, 파티를 잘못 짰다. 왕사슴벌레 신을 넣었네. 일단 빙의를 걸어주고 찌르기 같은 거를 하도록 하죠. 잠깐, 야, 잡아버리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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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이런, 내 A랭크 요괴가. 아, 이런. <laughs> 자, 그리고 살모사 심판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학교가 있는 쪽에서도 나오는데요. 거기도 어디에서 잡으면 되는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학교 있는 쪽으로 쭉 내려간 다음에, 오케이. 자, 대충 A랭크 반응이 있으면은 대부분 살모사 심판이에요. 여기도 있으려나? 여기도 있을 것 같네. 아, 여기도 있네요. 자, 그러니까 뭐 여유가 되시면은 그냥 마을 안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잡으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은 또 잡아보도록 하죠. 오케이. 그러니까 살모사 심판은 꼭 정해진 곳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 대충 A랭크 반응이 있으면은 잔디밭 A랭크면은 거의 다 있어요. 자, 오케이. 세 마리나 나와줬는데요. 그러면은 자, 일단 아무나 한 마리나 친구가 되어주면 좋으니까 빙의를 일단 걸어줬으면 좋겠는데, 빙의를 안 걸어온가? 야, 너 공격하지 말고 왜 이럴 때 공격하고 있는 거야? 어? 너는 빙의 걸라고 파티에 넣은 거라고.
<laughs> 오케이. 자. 하트를 찾아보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녀석도 성게를 주도록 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도 빙의를 걸면 좋을 텐데 빙의 안 걸어주나? 야, 네가 걸려버렸네. 그냥 잡아야겠다. <laughs> 잡아야겠다. 자, 친구가 되어주려나? 제발! 오케이, 살모사심판. 자, 이렇게 해서 살모사심판을 친구로 만들었는데요. 여기 있는 걸 이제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고
살모사심판.
살모사심판 학교가 있는 쪽에 살모사심판이 나오는 곳도 가보도록 하죠. 자, 여기는 지금 좀 운이 좋게 여기서 나온 거고요. 원래 잡을 때는 자, 이쪽으로 가서 분교라고 써져 있는데 이게 학교 안쪽이 아니고 학교의 담 아래쪽에 여기에 잔디가 쭉 있어요. 그리고 이 잔디 쪽에서 A랭크 반응이 그나마 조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장을 해놓고 만약에 A랭크 반응이 없으면은 타이틀로 갔다가 다시 불러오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잡는 방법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위쪽에서 왔다 갔다 독고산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잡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살모사의 심판을 영혼 변화를 또 해보도록 하죠. 살모사의 심판. 자, 지금 스킬을 보면은 뭐 아이템 관련된 건 써져 있지 않은데요. 이 살모사 심판을 바꾸게 되면은 자, 살모사 심판의 혼. 자, 이렇게 바꾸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아이템 관련된 건 써있지 않았지만 실제로 바꿔보면은 적이 아이템을 떨어뜨릴 확률이 매우 상승한다, 이런 영혼으로 바뀌게 되니까 이거를 장착하고 이제 아이템을 얻으러 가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파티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요괴들은 공격하는 요괴 3마리를 넣어주면은 빨리 잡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요괴들은 브러버라든가 아니면 뭐 아무 요괴나 넣어줘도 됩니다. 자, 대신에 이제 요괴들한테 아까 얻었던 살모사의 심판 같은 아이템을 껴줘야지 그 아이템이 더 잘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아이템 같은 경우는 여기 아빠회사 진달래 비즈니스 타워 4층에서 인기반총이라는 요괴를 잡으시면은 하트하트라고 하는 합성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그 합성 아이템을 편의점에 팔면은 개당 5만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면은 인기반총을 아주 쉽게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인기반총을 잡고 하트하트라는 아이템을 노려보도록 하죠. 자, 근데 이 아이템이 잘 나올 때는 잘 나오는데 안 나올 때는 또 엄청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운이 조금 필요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운이 정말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얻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아이템 아무것도 안 나오네. 자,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인기 반총을 잡고 나면은 옆에서 또다시 인기 반총이 나올 확률이 진짜 높기 때문에 인기 반총을 여러 번 연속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진 우파우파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서 인기 반총을 잡는 것도 괜찮고요. 근데 하트하트가 지금 안 나오네. 진 우파우파가 이제 나중에 만만해지면은 거기서 하는 게 더 좋고요. 저도 두 가지를 다 해봤는데 더부살이신 요괴가 없을 때는 인기 반총을 잡는 게 더 낫고, 더부살이 신이나 영혼을 갖고 있을 때는 하트하트 지금 나왔죠? 금방 나옵니다. 그럴 때는 진 우파우파를 잡는 게 낫더라고요. 자, 그래서 조금만 더 잡아보죠. 조금만 더. 그러니까 하트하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인기 반총을 레벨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진 우파우파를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하트하트를 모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대신에 이제 브러버라든가 뭐 그런 요괴들을 갖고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번에는 안 나왔네. 참 두 번째 정도가 나올 때까지 해보죠. 인기 반총이 또 없으려나? 여기 또 있네. 자, 이런 식으로 인기 반총은 거의 끊임없이 계속해서 잡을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잡는 속도가 진짜 너무 빠르면은 인기 반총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요. 웬만하면은 거의 다 나와요. 야, 근데 하트하트를 안 줬네. 아니, 잠깐이야, 잠깐. 이런 거 친구 되는 게 좀 귀찮다니까 이제. <laughs> 뻥용.
뻥요.
오케이. 친구가 되고 싶다고 하는데 친구로 해줘야죠 또. 자, 그 다음 인기 반총, 인기 반총. 오케이. 하트하트가 나와주려나? 하트하트는 대충 한 10마리에 한 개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못해도. 그러니까 빨리 나올 때는 뭐 5번에 한 번 정도는 나오는데 못해도 10번 정도에 한 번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하트하트라는 아이템이 또 나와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렇게 안 나오지는 않고 꽤 나와요. 생각보다 꽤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인기 반총도 이렇게 금방금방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나오면 옆에서 또 잡고, 안 나오면 또 잡고 이러면은 됩니다. 자, 그러니까 둘 중에 좋으신 걸로 편하신 걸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한 개만 더 모아보죠. 한 개만. 세 개 정도 모아야지 조금 비교가 가능하니까 세 개 정도 모으는데 어느 정도 걸리는지 보도록 하죠. 자, 인기 반총. 오케이. 진짜 계속해서 잡고 있죠? <laughs> 이것도 그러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빨라요. 이렇게 잡는 게. 자, 아, 샌드위치. 야, 샌드위치 주지 말고. 야, 인기 반총 너 친구 될 필요 없는데. 이런.
인기 많죠?
인기 반총. 자, 일단은 뭐 친구가 되자고 하니까 귀찮지만 친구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하트하트를 한 개 더 노리고 있는데 한 개 더 노려보죠. 여기 또 있네.
자, 또 잡아보죠. 오케이. 잡는 거는 뭐 겁주기 같은 요괴를 쓰면은 또 괜찮아요. 그러니까 무사냥처럼 이렇게 세지 않은 요괴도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까. 아, 샌드위치밖에 안 줘 진짜. 야, 하트 하트 다 떨어진 거야 설마? 응? 자, 나올 때까지 잡아보죠. 나올 때까지. <laughs> 두 번째까지는 금방 나와줬는데요. 세 번째까지는 조금 걸릴지도 모르겠네요. 야, 또 안 나왔어. 아, 좀 더 잡아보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오른쪽 방, 왼쪽 방 왔다 갔다 하면은 인기 반총을 지금 쉬지 않고 잡고 있죠. 그러니까 잡는 것 자체는 그렇게 문제가 없어요. 하트하트를 얻는 거는 운이 필요하니까 운이 좋으신 분들은 <laughs> 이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케이. 하트 하트 또 나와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금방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은 여기 편의점에 오면은 팔 수가 있는데요. 한번 방금 얻은 하트하트들을 전부 다 팔아보도록 하죠. 자, 지금 하트하트가 몇 개 있더라? 어디 갔지? 아, 지금 13개나 있는데요. 13개 한 개당 5만원이죠. 그러니까 13개를 팔면은 벌써 65만원. 엄청나게 돈을 금방금방 모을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더부살이신을 데리고 진 우파우파를 잡아서 돈을 버는 방법, 그리고 하트하트라는 합성 아이템을 팔아서 돈을 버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공략해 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